자, 오늘은 신포시장에 나왔는데 동인천은 맛집이 너무 많아서 다 한 번에 설명할 수가 없어. 대충 생각나는 집들만 적어도 이 정도고, 이번 영상엔 신포시장 안에 있는 집들만 설명해 볼게. 입구 오른쪽 산동만두 지나서 바로 왼쪽에 타르트야인데, 맛집들을 들렀다가 집에 돌아가는 길에 간식으로 먹으면 완전 꿀맛이야. 개인적으로 블루베리 크림치즈랑 시나몬 애플을 강추할게. 그 앞에 산동만두에서 만두를 포장해 가는 것도 추천해. 여긴 신포 야채치킨이라고 튀김옷에 야채가 박혀있는 게 특징이야. 야채튀김 같은 고소함이 느껴지고 덜 느끼한 느낌이야. 신포시장에선 닭강정만큼 유명해. 여긴 신신옥이라고 우동집인데 신포시장 주변엔 우동이나 국수에 닭강정 튀김 부스러기가 올라가니까 경험해보는 것도 좋아. 특히 장어튀김이 맛있어. 그리고 바로 신포시장을 대표하는 원조 신포 닭강정이랑 찬누리 닭강정이야. 두 집 다 맛있는데 주문할 때 청양고추를 많이 넣어달라고 해서 먹는 게 더 맛있고 느끼하지 않게 먹을 수 있는 팁이야.